뭐야? 아이스크림, 컴온 아이스크림! 아야무! 아이스크림 달라니까 아야 뭐. 아이스크림. 그냥 지나가네. 아노 메론? 메론 아야 없는데, 아, 아야네. 지씨. 지씨. 아노빠. 아, 오베. 마카노. 벤테. 아노 벤테. 아노, 트윈티 그렇지. 먼저 말하고 물어보고 먹어야 돼요. 입에 넣고 가격 물어보면 100원이에요. 사기 전에 물어보는 거. 전에 나한테 100원 불렀거든? 어? 그러면은 치스 어 치스 아노파 이바 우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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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랑 따뽀 이또 날랑 우리 아가씨 우리 형한테 내가 미션을 줄게 아꼬 i give you a mission i give you a mission 난 말하미 빠따지마 아, You bring 빠따 힐 I'll be i be i e l be 나이온 고 니꺼 봐봐, 이렇게 봐. 오 딸남모 빠따 라핫 아꼬 빌리 이또 Ah, bigyan ko lahat mga bata. Hindi, hindi. Tayo mo dito, ako din dito. Oh. Dadalhin ko dito. Oh. Nay, nay, isa. Kumain mo ng nanay isa. Uy, hindi mo na lang diyan. Saan mga kaibigan mo? Sino? Yung mga ano to. Wala. Wala ako kaibigan. Mga kaibigan mo mabait sa akin. Nanjin mo ba? Oh. Habi mo na lang pata. Tala mo dito o kasama mo buta dito. Okay? Go. Marami na para ikaw benta, di ba? Oo. Bisyon doon 어, 네, 네, 네. 저기 들어가서 애들 다 모시고 나와. 근데 다산. 어? <laughs> 저 5명 섭외했나보다. 어? 명 섭외했어, 지금. 무섭다. 재니네 이거. 일단 다섯 명, 저 다섯 명 맞아, 지금. 응? 다섯 명. 딸랑딸랑 소리 들리는데, 아이스크림? 어, 온다, 온다, 온다. 다섯 명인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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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몇 명이야? 하나, 둘. 하나, 둘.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일랑야 일랑, 빌라 물아 빌라, 어? 일랑요. 야 두, 나, 두, 세, 네, 다 여, 이거 여덟, 어? 메로파? 더 이때 왜 빌라 왜 데리러 갔어? <laughs> 저분는 지금 다 팔아야지, 어? 자, 내가 랑하 사서 사바이 사바이나.

야공구아냐 아이스크림 이사 마마야 감사합니다 하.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공 구하나 이사 이사 감사합니다 하 플라스틱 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연습 한번 하고. 없어. 네. 아이스크림. 아저씨. 아이스크림!

온도 온다 온도 자, 9분 자, 10분 10분 11분 1 1 분, 1 1분1 11? 1 1열1 1 1 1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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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아, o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ux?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넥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넥스. 넥스. 감사합니다. 오케이, 살라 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놀람 Eminem> 잘하네. 잘하네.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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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okay. okay. <놀람이> 오케이. 음. 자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자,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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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야야 잠깐요. 잠깐요. 야, 에블바리스에 감사합니다. 1 2 3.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끝. 핀이스. 베리 굿. 우이나 우이나 우이나. 오케이 나. 우이나. 집에 가세요, 호기나. <laughs> 자 이제 외상할게요. 외상이지 뭐. 돈이없 있어. 뭐야? 우당하고 우당. 얼마 막가르? 막가 일레미 1레빈 쎌틴 봐, 쎌틴. 쎌틴. 다니나 달라와. 어. 쎌틴 봐. 어. 빨리 다니나. 어. 260. 올 라쿠리브레? 이사올라쿠리브레이사리브레오가구아야 네. 이사? 응, 응, 오응가오케나. 뭐, 하나 공터 달라고. 오케나? 공원길 걸라. 안 싸미다. 오케이. 하나 되었네. 땡큐요. 고벤타라.